한준호가 대장동 핵심 증거인 녹취록을 검찰이 조작했다는데
아, 오늘은 검찰의 정영학 녹취록 조작에 대해서 어, 한 말씀 드리고자 이렇게 주말에 어, 기자회견을 열게 됐습니다. 이는 분명한 노골적인 정치 공작이다. 아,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최근 대장동 사건과 관련한 중요한 보도가 잇따라 나왔습니다. 아, 대장동 일당인 정영학 측 의견서에 따르면 소위 정영학 녹취록을 검찰이 조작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. 검찰이 이 녹취를 임의로 해석을 해서 정진상 전 실장과 또 김용 전 부원장을 겨냥한 내용으로 일부 내용을 추가하거나 삭제해서 검찰 버전 녹취록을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. 아, 통상 녹취록이라고 한다면 녹음한 대화 내용을 그대로 글로 옮겨 적은 것을 일컫습니다. 우리 형사소송 규칙에도 녹취서를 조사할 때 녹취서의 기재가 녹음물의 내용과 불일치한다고 이의를 제기한다면 법원이 녹취서 기재 내용의 오류 여부 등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는 만큼 이 녹취록이 작성될 때에는 그 어떠한 내용도 임의로 가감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그런데 대장동 사건의 핵심 증거인 정영학 녹취록을 검찰이 조작을 해서 사건을 왜곡한 것입니다. 이 자체로 매우 중대한 범죄이고 노골적인 정치 공작입니다.
한준호 한마디가 널리 퍼질 수 있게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